어르신 그냥 여기 이거 놓고 가면
아, 그럼 내가 주니까 안 나니까.
정리하신다고?
그럼 내가 버리고 버려야 돼.
아, 다 치워줘, 다 치워줘. 아, 그러니까 쓰레기는 복해. 응. 저 비닐이 저거 가져오고. 다 담아, 싹 다 가지고.
그냥, 그냥,
응.
매일장 가방 이거를 이거
응?
그냥 너무나 조금 양도 좀 그냥 자꾸 나.
그냥 들고 가야 되겠다.
응.
응?
다 할아버지 다 드리고, 다.
어르신 앞에만 이거 이거 치워야 되나 이거?
줄 건 다 할아버지 드려.
어르신 이거
아, 정말 정말.
할아버지가 저 복해 가서 태우게.
응.
아, 그 내가 알아.
다 이제 계시는데.
예.
아니, 그냥. 우리가 못 가는데.
아, 술은 드셔야 되고.
야, 술을 한, 한 잔, 한 잔 더 드리.
선생님 안 먹나? 안 먹어, 먹어야지.
어르신 안주하고 드셔요.
이거 저기 물티슈는 뭐 손 같은 거 간단하게 닦을 때 쓰세요.
이거 좀 버려.
아, 그리고 요새 물고 없다. 막 안 가져오면 들어 안 가졌어.
아, 저.
아, 저건, 저건 세수도 하면 돼, 세수.
아, 요새는 그하고 요새는 시내 가면요. 해주 왔다가 무섭잖아.
예.
다,
<laughs>
아이, 뭐, 이제 하나 뭐, 무엇인데.
다 아시네.
예.
요새는 해준 사람 생겼어.
고등어는 요 달아놨어, 이거.
예, 알았습니다.
예. 먹고 못 갈라이 배가 불러서 못 먹게.
그것도 치워야 돼. 매운탕 그 버리고.
음.
쓰레기까지 다 담았어.
장갑 아,
자, 아까 내가 누구를 아이젠을 줬는데,
이거는
나 줬어요.
일로 줘.
파스 그냥 무릎 아플 때 쓰세요.
우리 선생님 가방 매운탕 가져가.
네, 파스예요.
이거 있어요.
부채 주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?
하도 붙였다니까.
네, 그러니까 여기다 쓰셨다가
부채했어요? 어, 예.
근데 여자 붙여도 안 나.
응.
안 나요?
안 나.
나이, 연세가, 연세가 드셔서.
이거 이거 선생님 알지?
어,
알지 태우고 가야 돼요?
어, 어, 큰일 나.
어디로 갈 건데요?
어디, 어디로 갈 거든 뭐요.
약간 그런
음.
어르신 이거 양말이에요. 이거 이거 갈아 신으세요. 버리고.
양말.
이게 저기 양말인데 우리 저희 집에 있던 거 가지고 왔으니까.
내 차례 가서 지금 아들이 다 자네한테 왜 이러나 이거 여선생.
어? 아 그러니까 요, 이거 새 거 신으세요.
우리 여선생이야. 이래 여선 여선생. 알았습니다.
예, 요건 그거 있던 거고 그래서
양반 보면 왜 가보면 아들을 보면 그냥
아까 파스도 무릎에 좀 발라보시고.
그럼 계속 말해요. 언제나 붙였거든.
예. 제가 다음에 올 때 파스 더 갖다 드릴게요.
내 가서 또 빼고 그냥 그런 공격 안 줘요.
자, 이젠 차.
이게 어떻게 차야 돼?
그거 한 마리 좀 많이 주게.
이거 이거 사백원 괜찮아.
그죠? 깨롱 금지가 안 줘.
알진 알진 큰일 난다는 거야.
그냥 뭐, 배는 참 뭐예.
휴지, 휴지 있어.
내가 그대로 불러고 이 밤에 또 약에 분주고
음.
이게
깨워.
아, 예, 예.
불 때문에 한 오고요.
어떻게 되는
한날 무슨 구대 상대요.
이게 될지도 몰라가지고
아,
그 날 피우잖아.
발도
음,
구대 뜨대도 온데가 백도 뜨대도
커가지고 그 내 거 내가 좀
음.
날 보고 훅훅 그래.
작아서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아유.
여기는 더 많고 안 돼요.
내가 내가 할게요. 여기 이게 뒤로 가요?
자포가 안 되네.
음.
이게 앞으로?
그 미군데도 저거, 아, 도좀 가나.
아, 이거 빼요?
저기 그러면 다 되지. 한 소리가 한 네 번 남아있는데.
잘 안 빠진다.
가지를 봉다리로 많이 사가지고 내다 막.
이렇게 놓고.
야, 이거 이거 완전히.
어, 어. 얘, 얘, 얘를 이제 뒤로 넣고. 근데 발이 너무 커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.
아유.
신발이 안, 이게 안 들어가서.
음.
담주야, 니 그거 늘어나는 거 아까 니 이렇게 씻는 거.
응. 그걸 날 주고는 이거, 이거, 이거를
열세란데, 여기는.
어, 그걸 내가 할게.
내가.
음, 내가 지금
이게 신발이 너무 투박하니까 안 들어가네.
아, 아, 아.
얘 딱 갖고 뺐는데, 근데 이렇게 노래방도 가면 큰일 나요.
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늙어서 하는 거지.
앞에 끼고 뒤에 끼고 뒤꿈치에 걸치고.
지능은 좋지만 이 방송 때 있는데
여기 앞에 이거?
응.
잡다 미기를 잡습니다.
이거 아이젠을 집에서
이거 한 짝이, 한 짝이야? 한 짝이만.
어, 여기 있어요. 내가 내가 좀 끼워. 이게 조금 늘어나서.
저 근데 정공기는 좋은데, 이거 갖고, 음, 기간은 그런 관계 없다.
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, 이거. 이거 천원짜리. 이천 원.
미끄럽지 않아요, 저기.
이게 좋네요.
됐어. 이렇게 빠져.
그런데 땅 미끄러 나가지 않아요.
이거 오천 원이고.
이렇게.
나는 이게 신발 너무 투박하니까 안 들어가.
이게 뒤로 가야 돼, 이게?
응, 응. 이, 이게 이게 앞쪽이거든.
저래도 노래방송은 그게 안 돼요.
이게 이게 코 가리지 않아, 이렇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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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.
이렇게.
반대인가 봐. 안쪽이 아닌가 봐.